자, 그림과 같이 원 이거의 점에서 여기 선분 위에 한 점을 뭐 잡고 뭐 이렇게 뭐 한대죠, 그쵸? 어 근데 또 세타래네, 그쵸? 그다음에 요거의 넓이 이제 찾으면 되는 건데, 음 그러면은 이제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되는데, 지금 여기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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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얘 가져올게요. 얘 이 삼각형에 따로 떼오면은, 삼각형 이렇게 딱 떼오면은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구십 도죠, 그쵸? 이 길이가 일이기 때문에 이 길이가 코사인 세타죠, 그쵸? 그다음 이 길이가 사인 세타죠. 그럼 이번에 요 까맣게 칠해, 칠해진 거 칠해진 거 이렇게 가져오면은 조금 너무 안 이쁘다. 칠해진 거 이렇게 가져올게요. 자, 그러면은 이 길이가 몇이에요? 이거의 두 배죠. 이거의 두 배니까 이 사인 세타고요. 그 다음에 어, 이 길이는요, 여기 전체 일에서 여기 코사인을 빼는 거죠, 그쵸? 그래서 높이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그러면은 뭐 이거의 넓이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죠, 그쵸? 음, 그럼 밑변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이분의 일 해주면은 사인 세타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죠, 그쵸? 그러면은 이게 S 세타. 계산만 하면 되죠, 그쵸? 그러면은 사인 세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사인 이분의 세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분의 세타 이렇게 되죠, 그쵸? limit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자, 여기서 팁을 하나 계산, 삼각함수 빠르게 계산하는 팁을 하나 주면 삼각함수 극한, 삼각함수 극한에서 빠르게 계산하는 방법. limit 만약에 어떤 세타가 영으로 가는 순간에서는, 세타가 영으로 가는 순간이고 영분의 영꼴이면은 그냥 탄젠트 에프엑스는 그냥 에프엑스만 보시면 되고요. 사인 에프엑스도 그냥 에프엑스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 전체 에프엑스에 대한 제곱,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이게 얍, 얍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되게 빨라요. 자, 그럼 여기서 그러니까 탄젠트랑 사인은 그냥 떼버리면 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일 마이너스 코사인은 이분의 일 에프엑스 제곱으로 바꾸고, 그럼 얘는 사인은 그냥 떼버려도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가 그러면 세타만 남고요. 그 다음 여기 세타만 남고 얘는 이분의 일 세타 제곱으로 볼 수 있고요. 네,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분의 세타만 남기시고요. 그 다음 여기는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이분의 일에 이분의 세타의 제곱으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럼 이거 정리만 하면 답이에요. 여기까지만 해줄게요.